예, 신년보험, 그 4대 보험은 노무사하고 세무사 영역이 좀 중간쯤에 있어서 하여튼 신년보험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4대 보험 얘기할 겁니다. 4대 보험. 그 4대 보험 가입하는 게 이 질문도 많이 해요. 일단 원장님이 그래요. 그 학원 입장에서 강사에 대해서 4대 보험 가입하는 게 유리합니까? 가입 안 하는 게 유리합니까? 이 질문이에요. 근데 이건 조금 잘못된 질문이에요. 4대 보험 가입은요, 선택이 아닙니다. 의무예요. 의무. 무조건 가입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가입하는데 학원 입장에서는 가입 안 하는 게 유리하죠. 그죠? 강사 입장에서는 가입하는 게 유리해. 근데 대부분의 강사는 가입을 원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강사는. 왜 그러냐면 4대 보험에 대한 혜택은 먼 훗날이에요. 먼 훗날. 그런데 매월 내 월급에서 4대 보험료 떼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가입을 원하지 않아. 그러면 강사도 원하지 않고 학원도 가입 안 하는 게 유리하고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맞죠. 그래서 가입을 안 할 뿐이지 원칙은 4대 보험 가입하는 게 맞는 거예요. 4대 보험 가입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의무. 그러면 이제 4대 보험 가입을 자꾸 독려하기 위해서 국가가 여러 가지 혜택을 줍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게 요겁니다. 두루누리 제도입니다. 두루누리 제도, 두루누리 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건 뭐냐면 일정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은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료의 반을 국가가 내줍니다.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의 반. 국민연금은 본인이 4.5% 내고요. 회사가 4.5% 내줘요. 금액이 크죠? 4.5%, 4.5%. 이걸 반을 국가가 내줘요. 그건 뭐냐면 강사가 내야 될 4.5%의 반, 2.25%, 학원이 내야 될 4.5% 반, 2.25%를 국가가 내줘요. 그죠? 굉장히 좋은 거야. 고용보험료는 요율이 작기 때문에 큰 혜택이 없는데요. 국민연금 혜택이 굉장히 커요. 대상을 볼게요. 지원 대상. 요게 중요해요. 여러분 학원 근로자가 10명 미만이어야 돼요. 미만. 미만. 그리고 요 강사의 평균 보수가 220만 원 미만이어야 돼요. 미만. 요게 둘 다 이하가 아니라 미만이에요. 미만. 미만. 요 금액 미만일 때 혜택이 있어요. 혜택. 그런데 기존에 계속 가입했던 사람은 지원하지 않아요. 요번에 새로 입사한 사람만 요 해당이 돼요. 신규 입사자. 신규 입사자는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반이 아니라 80% 감면해줘요. 80%. 굉장히 커요. 굉장히 커요. 그러면 여기 신규 가입자하고 기가입자는 누구냐면 맨 밑에 보세요. 기가입자. 기가입자는 신규 가입자가 아닌 사람이 기가입자예요. 그러면 신규 가입자는 누구냐면 지원 신청의 현재 시점 과거 1년 봅니다. 직전 1년 동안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 가입한 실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학원에 처음이 아니라 과거 1년을 보는 거예요. 1년 동안 그 사람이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가입한 실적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 학원에서 4대 보험 취득 신고했을 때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료의 80%를 국가가 내줘. 국가가. 굉장히 좋은 거죠. 조건이 뭐라고요? 두 가지 충족해야 돼요. 우리 학원이 10명 미만이어야 되고 두 번째가 그 강사의 평균 보수가 220만 원 미만이어야 돼요. 이하가 아니에요. 미만. 그랬을 때 국민연금의 80%, 고용보험의 80%를 국가가 내줍니다. 국가가. 이 제도 이름이 뭐래요? 두루누리제도. 여러분 학원이 세무사한테 의뢰하고 있으면 이런 건 다 해주고 있을 겁니다. 이거 안 해주고 있으면 좀 항의하셔야 돼요. 이거 왜 안 해주냐? 다음에 또 혜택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자리 안정자금이라고 있어요. 요건 뭐냐면 4대 보험에 가입하게 되면요. 4대 보험료를 회사가 반을 내줘야 되잖아. 부담이 되죠. 그래서 그거를 국가가 내주는 거예요. 국가가 돈을 줘요. 누구한테? 회사한테. 회사한테. 여기 일자리 안전자금이에요. 4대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회사가 반을 보험료 내줘야 되니까 부담이 되잖아. 그래서 국가가 회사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다이렉트로. 이게 일자리 안정자금이에요. 근데 이것도 조건이 까다로워. 조건이 일단 이런 사람 안 돼요. 여러분 가족은 안 됩니다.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 안 돼요. 형제는 돼요. 형제는. 그리고 30인 미만이어야 돼요. 그리고 요게 중요해요. 요거는 219만 원 이하예요. 우리 아까 그 두루누리는 220만 원 미만이었죠. 220만 원 미만. 그런데 일자리 안정자금은 219만 원 이하예요. 이하. 그래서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219만 원 이하예요. 이하. 그런 사람한테 얼마를 지원해 주냐면 여러분 학원이 5인 미만 사업장이다 그러면 한 달에 7만 원을 지원해. 이거 누가 원장한테 주는 거야. 원장님한테. 여러분 학원이 5인 이상이다 그러면 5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 5만 원. 그런데 그 강사가 요 근로시간이 좀 짧아. 그러면 지원해 주는 좀 달라집니다. 정리하면 4대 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회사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죠. 그래서 국가가 지원해 줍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두루누리제도. 두루누리 제도는 요건이 220만 원 미만이어야 되고 10명 미만이어야 돼요. 그랬을 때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료의 80% 지원해 줍니다. 굉장히 크죠? 이게 뭐 두루누리제도. 두 번째가 일자리 안정자금. 일자리 안정자금은 요건이 뭐예요? 219만 원 이하여야 돼요. 219만 원. 그리고 여러분 학원이 5인 미만이다 그러면 7만 원, 5인 이상이다 그러면 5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5만 원. 이 두 개. 그러면 이걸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볼게요. 시뮬레이션. 월급이 300만 원인 경우에요. 강사 월급이 300이에요. 300. 그리고 부양가족은 없다고 가정할게요. 사업소득으로 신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하는 거, 그죠? 이 사업소득이 대략 한 85% 되죠. 그죠? 그리고 요게 한 10% 정도 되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먼저 소득세 3.3% 띄죠. 그러면 강사한테 3만 원, 9천 원. 이거 3%, 이거 0.3% 되죠. 그리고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은 지역가입자가 되죠. 지역보험이 나오겠죠. 그 나머지 낼 거 없어요. 그리고 학원은 다 해당 사항이 없죠. 그죠? 그러면 사업소득 신고하면 강사한테 99,000원 내는 거예요. 매월 원천징수하는 거예요. 학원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죠? 만약에 근로소득을 신고하면요. 근로소득 신고하면 먼저 소득세 요 금액 있죠. 요거. 이건 어떻게 나왔냐면 간이세액표라고 있어요. 그래서 월급에 대해서는 몇 프로 세금 띄냐 그 몇 프로가 아니라 이 간이세액표를 보면서 띄는 겁니다. 간이세액표에 보면 부양가족하고 자기 월급하고 크로스, 가로수축과 세축 맞는 그 금액을 띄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마 띄는지 모르겠는데 월급 300이면 요 정도 띱니다. 요 정도. 다음에 국민연금 4.5%, 건강보험 3.43%, 이 요율대로 띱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그럼 보험료 한 달 동안 내는 게 얼마냐면 35만 원 정도 됩니다. 35만 원 정도. 세금하고 4대 보험료 떼는 게 강사가 35만 원, 퍼센트로 하면 300만 원에 35만 원이니까 한 11.6% 됩니다. 11.6%. 학원은 소득세와 지방소득세 해당 사항 없지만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 이런 반 내줘야 되죠. 다 합쳤더니 한 30만 원 정도 내줘야 돼요. 퍼센트로 10%예요. 10%. 그래서 만약에 근로소득 신고하면 강사든 한 달에 대략 한 35만 원 정도 월급에서 뛰어가는 거고 학원은 추가로 30만 원 정도 내줘야 돼요. 월급이 300만 원일 때. 300만 원일 때. 월급이 200만 원일 때 가정해 볼게요. 200만 원. 월급이 200만 원이에요. 200만 원. 그러면 이제 생각나는 게 있죠. 월급이 200만 원이니까 두루누리 제도도 혜택 받을 수 있고 일자리 안정자금도 지원받을 수 있죠. 그죠? 먼저 사업소득을 신고하면 뭐 똑같죠. 3%, 3.3, 0.3% 뛰는 거죠. 그래서 6만 6천 뛸 거예요. 학원은 해당 사항 없고 강사 볼게요. 근로소득 요만큼 띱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80% 감면받았을 거고 그리고 고용보험도 80% 감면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모두 11만 4천 원 정도 강사는 내고 학원은 요만큼에서 11만 원 정도 내. 11만 원. 11만 원. 그런데 아까 5인 미만 사업장은 한 달에 7만 원 지원받을 수 있다고 그랬죠. 국가로부터 일자리 안정자금. 그럼 여기서 7만 원을 빼요. 7만 원을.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한 4만 원 정도 부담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월급이 219만 원 이하면 219만 원 이하면 회사 학원 입장에서 4대 보험 가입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괜찮다. 왜냐하면 자꾸 이거 갖고 협박을 해요. 어떻게 협박하는지 좀 전에 보여드릴게요. 이만큼. 다음에 이제 실업급여를 볼 텐데 이 실업급여 갖고 협박을 하는 거예요. 협박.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월급이 219만 원 이하면 두루누리제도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일자리 안정자금도 학원에 지원이 돼요. 그래서 월급이 219만 원 이하면 4대보험 가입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월급이 219만 원을 넘으면 학원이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부담이 돼. 근데 의무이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원장님이 판단하셔야 돼. 왜 그러냐면 제가 옛날에는 가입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자꾸 강사들이 협박을 해요. 이거 갖고 실업급여. 정확하게 얘기하면 구직급여예요. 구직급여. 화면에 보세요. 이제 실업급여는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볼게요. 얼마를 받냐면 1일 평균임금의 60%를 받을 수 있어요. 60%. 그리고 기간 있죠. 기간. 여기 이 기간은 소정급여일수 요걸 말해요. 무슨 얘기예요? 최소 120일에서 최대 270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 기간은. 그리고 이 실업급여는 1일 평균임금이 60%인데요. 맥시멈이 있고 미니멈이 있어요. 보세요. 맥시멈은 하루에 66,000원이고요. 미니멈은 하루에 60,120원이에요. 원장님 잘 보세요. 미니멈은 60,120원, 맥시멈은 66,000원이에요. 느껴지세요? 다시 미니멈은 60,120원, 맥시멈은 66,000원이에요. 어떤 게 느껴지세요? 이 미니멈하고 맥시멈이 얼마 차이 안 나죠? 그죠? 얼마 차이 안 나요, 이 두 개가. 이건 무슨 뜻이냐면 실업자는 평등하다는 거예요. 네가 옛날에 얼마나 잘났든 못났든 간에 실업자 밥 하루 세 끼 먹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니멈하고 맥시멈이 얼마 차이 안 나요. 그래서 이 실업급여는 요 중간에 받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미니멈 아니면 맥시멈이에요. 거의 대부분 요 맥시멈 받습니다. 거의 대부분. 그럼 얼마를 받냐? 여러분이 고용보험 가입한 기간 나이에 따라 달라요. 최소 120일에서 최대 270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 270일. 그럼 보세요. 실업급여를 최소 금액을 받는다 보게 최소는 120일이죠. 120일, 그죠? 그리고 요거가 얼마를 받을 수 있다고요? 60,120원. 60,120원. 계산 한번 해보세요. 120일 곱하기 6만 원. 얼마? 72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실업급여는 받았다 그러면 최소 720만 원을 받아요. 이제 이게 강사들이 욕심을 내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 강사가 입사했는데 처음에는 이랬어요. 자기는 4대보험 가입을 원하지 않는데, 4대보험 가입을 원하지 않는데, 그래서 가입을 안 했어. 그래서 1년 계약이 끝났어. 그리고 퇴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업급여 받게 달라는 거야. 실업급여. 원장님이 그래요. 야, 네가 4대보험 가입 원하지 않아서 가입 안 했는데 이게 무슨 실업급여냐. 그러면 이 강사가요, 자기가 알아서 하겠대요. 그러면 이걸 신고해버립니다. 그럼 실업급여 줍니다. 얼마 받아요? 720만 원. 720만 원. 720만 원 받는 거. 아, 720만 원. 1년이면 150일이죠. 그럼 얼마를 받아요? 막 계산 한번 해볼게요. 60,120원 곱하기 150일. 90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900만 원을.
그러면 원장님이 그래요. 야, 그럼 소급해서 4대 보험료 내. 알아서 낼게요. 계산해 봅니다. 1년을 소급해서 4대 보험 내요. 계산해 보면요. 219만 원이에요. 200만 원이에요. 200만 원. 소급해서 4대 보험 낼 건 200만 원이고요. 실업급여는 900만 원 받을 수 있어. 700만 원 이득이야. 그러니까 다 이걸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심각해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냐면 실업급여 혜택이 점점 점점 커져요. 왜냐하면 실업자도 밥 먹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실업자가 돈을 써야지 경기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업자한테 무슨 돈을 자꾸 돈을 주냐. 그쵸. 도덕적 해이가 발생한다. 아니에요. 실업자한테 돈을 줘야지 실업자가 돈을 쓰지요. 밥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경기가 돌아가는 거예요. 실업자가 돈을 안 쓰면 경기가 죽죠. 그래서 거시적으로 보면 이 실업급여는 되게 바람직한 제도고 좋은 제도예요. 그런데 실업급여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가입을 원하지 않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1년을 다니고 퇴사하면 실업급여를 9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고 소급해서 4대 보험료 보니까 낸다 그러면 200만 원이야. 그래서 이런 강사가 아, 내가 이거 200만 원 내줄 테니까 내 거 낼 테니까 1년 소급해서 가입해달라는 거예요. 더 양아치 같은 사람은요, 이것도 안 내. 이것도 안 내. 이것도 안 내고 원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제가 신고할 거예요. 이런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이게 실업급여고, 다음에 이제 그 학원의 세무 중에서 중요한 계정 과목 두 개가 있는데 그거 한번 볼게요.